10월 12일 둘째 주 대구동신교회 주간 뉴스입니다. 지난 9월 27일 의료선교회는 영남대 DLC 선교센터에서 외국인을 대상으로 한 하반기 무료 진료 선교사역을 진행했습니다. 이날 30여 명의 외국인 학생과 이주민이 진료를 받았으며 의료진과 자원봉사자들은 진료와 함께 따뜻한 환대로 외국인들을 맞이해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눴습니다. 이러한 섬김을 통해 중국 학생 6명이 다음 주일 새롭게 교회에 등록했습니다. 앞으로도 의료 선교 사역을 통해 그리스도의 사랑이 더 많은 외국인에게 전해지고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기대합니다. 남전도회 월례회가 3부 예배 후에 있습니다. 정기 재직회가 10월 15일 수요 예배 후에 있습니다. 가을 특별 새벽 기도회가 주를 기쁘시게라는 주제로 10월 20일 월요일부터 24일 금요일까지 진행됩니다. 특별 새벽 기도회 기간 중에 교회 차량을 운행합니다. 로비에 비치된 운영 시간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대구 수성노회 정기회가 10월 14일 화요일 대구드림교회에서 있습니다. 박호진 강도사와 장수아 전도사의 목사 안수 및 강도사 인허식은 오후 2시에 있습니다. 열방을 품은 사랑방이 매월 첫째 주 사랑방 모임시 있습니다. 각 중그룹별로 배치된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행복 나눔잔치를 앞두고 태신자 접촉 선물을 판매하오니 전도에 적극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행복 나눔잔치를 위한 초청장을 배부하오니 초대하실 때 적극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태신자 초청 감동 음악회가 10월 17일 금요일 오후 8시 비전관 생명홀에서 있습니다. 동신 매거진 사랑누리 72호 2025년 가을호를 본관과 비전관 1층에서 배부하고 있습니다. 가정당 한 부씩 받아가시고 주변 이웃들에게 전도용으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수성노회 성경고사대회 참가 신청을 10월 19일 주일까지 받습니다. 10월 18일 결혼 광고입니다. 청년아포슬 여황군과 윤다영 양의 결혼식이 퀸벨 호텔에서, 청년아포슬 백성경 양과 박진수 군의 결혼식이 노비아 갈라 전자관점에서, 최미경 권사의 차남 황희동 군과 한임경 양의 결혼식이 광명무역센터 컨벤션에서, 이재현 집사의 딸 이연주 양과 청년아포슬 박희용 군의 결혼식이 로터스 101에서 있습니다. 청년아포슬 이문우 군과 주혜진 양의 결혼과 청년아포슬 최창한 군과 박다정 양의 결혼을 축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권연봉 선교사의 부친 장례에 위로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이나 모집 안내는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